시신을 담는 종이관 구매를 타진하고 시신을 임시 보관하는 영현백을 3,000개 넘게 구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평소 보유량의 2배 가까운 영현백을 내란 직전 갑자기 구입했습니다. 군이 갑작스럽게 시신 발생에 대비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윤석열과 김용현이 노상원의 수첩에 적힌 대로 무수한 사람을 학살하려고 하지 않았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내란 성공을 위해 반인륜적이고 폐륜적인 범죄를 준비한 정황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의 망상에 지난 12월 3일 밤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킬링필드가 열릴 뻔했습니다. 노상원이 수첩에 적은 망상이 실제 가동됐던 것입니다. 노상원의 수첩에는 500여 명에 달하는 수거 대상으로 국회의원, 판사, 종교인 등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과 국민의힘이 끝까지 내란 특검을 거부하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까? 판도라의 상자가 열릴까 두려워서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왔던 것입니까? 누구의 지시였는지, 어디까지 관련되어 있는지 철저히 수사해 법의 심판대에 세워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활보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헌재의 신속한 선고 기일 지정과 탄핵 인용을 호소합니다. 두 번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연루 의혹, 금감원은 왜 김건희에 대해서 명확히 답하지 못합니까? 이복현 금감원장이 국회에 나와서 김건희를 감싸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 교란 행위를 뿌리 뽑아야 할 금융감독기관이 오히려 시장 교란 세력을 비호하는 꼴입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조사 대상자에 김건희는 없다고 버티며 조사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모습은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김건희는 여전히 감히 입에 올릴 수도 없는 성역입니까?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은 단순한 금융범죄가 아니라 대통령의 권한과 영향력을 이용한 범죄 의혹입니다. 정도대로 철저히 규명해야 합니다. 삼부토건이 정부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이례적으로 참여하게 된 배경도 밝혀내야 합니다.
삼부 내일 체크하고 라던 이종호 대표와의 관계 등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연루된 정황 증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범죄의 그림자가 뻔히 드러났는데 금감원은 언제까지 외면할 셈입니까? 금감원에 명운이 걸려있다던 이복현 원장의 말은 더없이 공허합니다. 금융시장 질서를 바로 잡으려는 노력도 사건을 파헤치겠다는 의지도 없다면 금감원의 존재 이유는 없습니다. 이복현 원장은 김건희 여사를 포함해 누구도 빼놓지 말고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십시오. 권력 앞에 무력한 금감원은 김건희 특검의 필요성만을 보여줄 뿐입니다. 네. 세 번째 브리핑은 이재명 대표의 내일 일정에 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내일 오전 10시에 역삼동 사피 멀티캠퍼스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청년 취업 지원을 위한 현장 간담회를 갖습니다. 내일 현장 간담회는 경제 위기 속에서 청년들의 사회 진출을 지원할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이재용 회장은 사피 멀티캠퍼스 교육생들과의 격의 없는 대화와 토론을 나누고 간담회를 마친 뒤 강의실을 찾아 교육생들을 격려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간담회에 앞서 이재명 대표는 이재용 회장과 별도의 회동을 갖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와 진성준 정책위 의장, 조승래 수석 대변인, 이해식 당대표 비서실장, 김태선 당대표 수행실장이 참석하며 삼성전자 측에서는 이재용 회장과 임원진이 참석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회복과 성장의 물꼬를 틀 수 있도록 더욱 힘쓰겠습니다. 이상입니다.